야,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걸어 그냥.
어, 어디? 전기 어디라고 했죠?
어.
전기?
철방전기.
철방전기? 네, 저 앞에 거.
저거 저 저거 물 저거 물.
저거예요, 저거. 어떤 거? 네, 앞에.
설렁탕집 뒤에.
요거?
너무 쫓긴 듯이 티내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음.
어.
아, 날씨 좋다.
아.
사람이 없는데요, 여기?
그럼 안 돼.
사람이 없지? 아까, 아까보다?
다들 주무시러 잘 시간인가 봐.
한산하네.
어?
여기다.
아, 여기 청방 철방전기.
야, 우리, 우리 저기 현상, 현상 후배.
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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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
어, 이거다.
어, 이거, 이거?
이거 같은데? 됐다. 됐다.
열어, 열어.
아, 퍼즐이다.
어, 아, 어,
무.
어?
떨어지는 건가?
어, 우리 보호하사, 보호하사.
이거 형 예전에 동해물과 백두산이 같은데요?
동은 우리가 아는데 동이 없는데?
보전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아, 오케이,
어.
대한 사람
아, 맞네.
오케이, 오케이.
대한으로.
전, 어.
나 이거 잘해. 나 한번 해도 돼?
사.
일단 위에서부터 맞추면 돼.
오, 대박.
우와, 빨라. 오, 빨라. 오.
오.
한 번을 몰라. 어, 맞아.
오.
오, 오.
오.
그 다음에?
근데 잠깐만 형, 근데
알려줘.
대한 사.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하면 좀 남아.
그러니까 한 칸이 남을 거야.
아니지, 아니요, 많이 남아요.
사 아닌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많이 남아요.
아, 그럼 그 전부터 해보자.
그러니까
몇 글자야? 하나, 둘, 셋,
하나님의 하나님의
산 있는데?
넷, 다섯, 여섯.
보호하사.
아, 동, 아까 하나, 하나 있던 거.
육, 사, 이십사.
무, 무. 없설무, 없설무야.
무, 무, 무.
무는 뭐야?
그러니까 빨리 알아야 되는데 이게.
무궁화 삼천리 삼 삼도 있네.
무.
삼 삼천리네.
어, 어!
아니, 무궁화
맞아, 맞아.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
아, 무궁화부터인가?
어, 무궁화 무궁화.
그러니까 무궁화부터, 무궁화부터.
무궁화부터야?
무궁화부터 가야 돼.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
무궁화부터. 아, 무궁화부터인가?
어, 무궁화.
무궁화부터 가야 돼. 무궁화부터.
그럼 뭐 무부터 해야 돼?
다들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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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서두르시게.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삼천리 화려강산 사람 대한으로.
오케이, 잠깐만요. 무가 있지.
어, 물.
궁 뭐야?
무궁화.
그러면 그러면 여기를 비워놓고 하면 되잖아.
궁 이거 아닐까? 이건가?
네.
뭐야?
그럼 이게 화야?
아니야, 이게 꽃화.
화.
아니, 화려강산 할 때 화.
아, 화려강산.
이거 하나 틀리면 다시 다 해야 돼.
아, 그러니까 그건 다 맞네.
해보고 바꿀까 일단?
어.
네, 오케이.
그러니까 궁화 삼천리 이것만 맞춰놓으면 되잖아.
삼철 리 어디 있어?
리.
리어동.
강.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빨라 빨라.
와, 어떻게 하는 거야?
리.
화.
잠깐만, 맞나?
어, 그럼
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아, 내가 생각 잘못했다. 끝에 이걸 넣으려면 여기서부터 맞췄어야 돼.
그래.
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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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마무리가 여기가 돼야 돼. 그러니까 한 칸이 여기가 안 남아서 이게 안 돌아가.
아,
무슨 말이야?
이렇게 하면 돼요. 길이 보존하세요.
정리.
길이 보존하세.
일단 여기다 새를 넣을게요. 그러면 다시.
새를 맨 끝으로 보내야지.
네, 맞아요. 새, 하.
뭔 말이지?
하.
새가
망, 망 보고, 나 일단 망 볼게.
아, 진짜.
아, 우리야.
이게 일로 가야 돼.
망 보자 우리는. 무슨 수정과
그냥 다 돌려버리자.
야, 옛날에는 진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사셨을 거 아니야.
옛날 이렇게 하고 어두워지면 자고 새벽 일어나면 일어나고.
그러니까. 오, 오래 좀 사셨나 봐요.
옛날 생각나네, 전생.
그냥 다 돌려버리자.
네.
한 바퀴를 돌리자.
네, 오케이. 뭔지 알려줘?
도전하세요.
도전하세요.
어.
도전하세요. 그렇지.
으로, 로.
로이.
오케이.
어, 됐다.
다 했어, 다 했어?
오호. 아니,
대한.
아니요, 두 줄 했어요.
대한으로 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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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네, 그치, 그치.
여기 사람.
대한으로.
파랑, 강산.
사람.
어, 됐어요.
오케이, 다 됐다, 다 됐다. 무궁화 삼이 일로 가야 되고, 삼이 여기,
무궁화. 어. 궁화 화 화가 뭐야?
무궁.
화가 요거.
어?
그러니까 삼이 일로 가야 되고, 이게 일로 가야 돼.
아, 그러면, 아, 화려강산의 그 화는 다른 화자구나. 꽃화자가 가지고.
네.
무궁화, 삼천리,
네.
어.
화려.
화려.
화, 이 화자가 아니고 무슨 화자야, 그러면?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어, 화가 두 개네.
와.
와, 화려하다 할 때는 꽃 하자가 아니거든.
그렇죠.
이거 같은데요. 이게 좀 화, 화려해 보이지 않아요?
이게 화. 그럼 이렇게라고?
이렇게?
이거랑 이거랑 여기 위가 같은 거니까 얘가 화, 화, 뭐 이런 거 아닐까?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요것도 꽃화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게 있으니까 화일 가능성도 있네.
어, 그러네. 야, 맞아, 맞아.
그럼 얘랑 얘랑만 바꾸면 되는 거야?
아, 그렇지. 얘랑 얘랑. 무궁화, 삼천리,
무, 아, 꽃하니까. 그렇지.
삼천리.
삼. 와, 여기서 이제 이걸 여기는 두 칸은 무조건 한 번에 맞춰야 되거든요. 네. 여기가 사, 그러니까 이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이런 느낌으로 맞추면 쉬워.
음.
그러면 무궁화, 삼, 천리, 화려. 삼이랑 여를 여기다. 삼이랑 여가 뭐 이거였다고?
난 이게 궁 같고 이게 려 같아요.
려 같아. 오케이. 그러면은 맞춰볼게.
아니면 뭔가 소리 나는 느낌도 한번 느껴봐봐. 소리가 어, 뭐가
어, 아씨, 무궁화, 삼, 철, 철. 아, 이거 다시 바꿔야 돼. 무궁, 이게 궁이지.
어.
화, 삼, 천리 됐다.
맞다. 됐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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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앞뒤로 바뀌어야죠. 화, 화가 올라가야죠.
아, 아 바뀌었어?
지금 꽃, 꽃하자잖아.
아, 그래. 아, 무궁화, 삼, 아, 천리. 됐다.
아, 아니,
아니,
아, 또 바뀌었어?
아, 아니, 화가
<laughs>
아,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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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무궁화 삼철.
리.
예? 철, 철.
응, 같이 망.
야, 호동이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야.
와, 큰일 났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다 왔어, 다 왔어.
어, 어. 아, 형 힘을, 힘을, 하- 형 힘을 하면 안 돼요. 형, 형 힘을 하면 안 돼요. 야, 말려, 말려, 말려. 형 힘을 하면 안 돼요. 야, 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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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
이거 안 맞으면 세 번째 줄까지 한번 건드려야 돼.
응, 맞아.
어.
와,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위에 두, 두 줄만 안 맞는 거겠지 지금? 누가 봐도?
아, 밑에 다 맞아요. 확실해.
우리 혹시 뭐 이렇게 적을 거 없나? 와, 내가 여기다 숫자를 좀 적으면.
여기가 쓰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먹이 없잖아. 벼루, 벼루, 오케이. 벼루. 벼루, 벼루 찾았어, 벼루. 이걸 쓸 수 있어? 잘 안
지금 네가
네,
써지더라고.
시장에서
해볼게요.
이거를 잠깐만 있어봐.
어, 아니, 아니, 형 괜찮아.
어?
오케이, 오케이.
요거, 요걸로 잘랐는데
잠깐만, 여기 글씨가 써지나?
아, 나 이거 하면 눈물 날 것 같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안 써지지?
안 써져, 안 써져. 어, 써인다, 써인다.
십이. 어, 대충 이렇게라도 해놓으니까 좀 괜찮다. 야, 피오야, 그냥 막 한번 섞어줘. 막 한번 섞어줘. 그냥 다시 처음부터 하게. 그래야 될 것 같아. 와.
왜 처음부터 다시 하게?
예, 그래야 될 것 같아. 왜냐면 내가 길로 왔는데 이 마지막 세 글자가 안 돌아가면 이걸 어디서부터 내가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까지 나도 잘 몰라가지고.
어,
예, 아예 다 섞고 처음부터 만들어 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응. 오케이?
네.
오케이.
어.
자,
동이야.
도전.
와, 보는 나도 눈이 안, 아, 아프다.
신동아 해낸다, 할 수 있다.
사람, 대한.
아,
대한, 대, 어, 그대.
숫자 두 개가 아 달라졌어. 헉, 이걸 왜 생각 못했지?
왜?
왜, 왜?
그러니까 아까 이 대랑 이 대를 바꿨으면 왠지 마지막에 됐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같은 대니까 어디다 넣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
어,
아까 이거 숫자 뭐야?
아.
자, 적어놨지?
야,
십오, 십육. 아니야, 틀려. 그러면 이걸 넣어야 돼.
아, 저 대가 가야 되는구나.
와. 어. 그렇지, 그렇지. 와.
와,
어.
대박, 대박, 대박. 그런 거 같아. 내가 보기엔.
느낌이 제발.
어.
여기가 와에 거기는
음.
자, 신동 화이팅.
어, 됐어, 됐어, 됐어. 강상 됐어.
오, 강단 있어, 강단 있어.
어?
어!
우와!
됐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가 생각한 그대로 해, 이거는.
우와.
얘기한 그대로 됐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아, 아 이게 대를 바꾸니까 된 거야?
무만 지금 넣으면 돼, 무만.
그러니까, 예.
오케이.
아.
손잡자,
제발, 제발.
어,
손잡자.
자,
제발.
어, 제발.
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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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동이야!
됐어.
잡아.
동이야.
자, 넣을게요. 제발 한 번만.
아, 대를 바꿨어요. 대를 바꿨어야 돼.
이거 진짜 형 아니면 못
아, 못해 못해.
아,
못 나갔어.
야, 안 바뀌니까 안 들어가네.
아, 대박이다.
바람이 한짝 어쨌든 이게 어.
아, 그건 또 맞아.
아, 저, 아, 저, 깜짝이야.
내려와.
아유, 다 왔네.
빨리 내려와!
아, 선생님. 어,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이제 다 풀었네.
아유, 어휴, 총을 그렇게.
아. 독립청년회장 여웅 어디 있어?
고생하셨습니다.
아닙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만난 적이 없어요.
모릅니다, 그게 누군지.
니네들이 아무리 여기서 소란을 피워도 조선 독립은 절대 이루어지지 않아. 이 열등감에 사로잡힌 자식들아.
어.
말을 싸가지 없이 하네.
그리고 내가 그리고 내가 조선인을 한 명 죽이더라도 절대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 여기서 그냥 죽으면 개죽음이. 알았어! 한번 쏴볼까? 못 쏠 것 같아? 못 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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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누구부터 죽을까?
아니, 아니,
어. 그래, 너.
어,
하나! 셋 센다. 하나!
어, 뭐야?
어? 어?
어? 어? 어? 어, 뭐야?
어? 어?
토끼풀입니다. 어서 서둘러 주십시오.
토끼풀? 어, 토끼풀, 토끼풀, 어? 토끼풀 그 있잖아, 그. 아, 우리 그 뭐야?
우리 아까, 우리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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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밀정, 밀정, 밀정. 총독부에
우리가 심어놓은 밀정이 있습니다.
아, 토끼풀이라고 자가 우리의 밀정입니다.
답하는
밀정입니다.
아, 우리 빨리 가라 그랬어.
오, 피.
나쁜 사람, 나쁜, 나쁜 사람, 씨.
가자, 가자. 아, 밀정이었어, 밀정. 밀정이었어, 밀정.
나쁜 사람, 씨.
아, 우리, 우리 갈 때, 우리 갈 때 밀정 일단 찾으라고 했는데 없었거든요.
어.
없었거든요.
어?
아니 일단 일단 들어와 형 일단 일단 들어와 일단 들어와.
호텔에서. 호텔에서.
형, 이거 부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이 안에 있어요.
누가? 아.
이거 부셔야 될 것 같은데?
뭐가?
이, 이, 이 나무 부셔줘야 돼. 안에 있어요, 안에.
진짜?
발로 부셔. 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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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부시는 거야?
어, 부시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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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우와, 우와, 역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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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어요, 형. 오, 오, 그렇지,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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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오케이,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갈 수 있어요. 이거 비밀번호 종이 혹시 누가 가지고 있어요?
내가, 내가, 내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디였지?
어, 형 괜찮아, 괜찮아. 오.
가져가야 돼, 가져가야 돼. 또 까먹는다.
어, 야, 까먹어, 까먹어.
야, 잠깐, 우리 가져갈 거 다 챙겨.
다가 다 챙겨, 다 챙겨.
이것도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있겠지 거기?
아니, 아니, 형.
내, 내, 내 다시면 안 돼!
형, 갈 수 있어요, 형. 형, 그만, 형, 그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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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 확실하게.
형, 아니, 확실하게.
확실하게 그냥. 아니야, 니도 고생했는데!
아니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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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형, 갈 수 있어요. 아, 형.
아, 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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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어, 나무리 찢었어. 어, 나무리 찢었어.
야, 잠깐만.
형, 뭐야?
저, 저, 아니, 그거 아까 저, 저, 저 옷에 있어.
어?
저 옷에 있어.
아, 나 기억해.
구, 오, 사.
구, 구오사일이오.
어.
구오사일이오.
어. 구, 오, 사.
오, 대박.
구오사일이오.
구, 오, 사, 일, 이, 오, 이, 오.
사, 일, 이, 오. 오. 오.
오, 예.
야, 그걸 외우고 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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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라.
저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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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먼저 타.
와, 형 힘은.
형 조심해.
어떻게 이걸 이렇게.
오, 어, 그냥 지나가는데 또.
와, 형. 형 대박이야, 대박.
와, 이거 뭐야.
가자, 가자, 가자. 다시 가는 거야, 우리?
어.
가는데, 어? 보라, 매혹 보라매 그걸 입력해야지.
그리고 이게 첫 해였지? 와, 이거 헷갈린다.
야, 이거를 외우기는 쉽지 않아.
이게 어. 세 칸, 세 칸, 세 칸, 두 칸이잖아.
어!
저기 세 칸, 세 칸, 세 칸, 두 칸.
어! 대박! 진짜 보이면 진짜 올리고, 심자 보이면 신자 올리고, 하자 있으면 하자 올리고 이러면 안 돼?
어! 찾았어!
오! 부력, 부력, 부력 강자.
그대로.
아, 씨. 와, 갈리 산더미네.
괜찮은 어?
띄어쓰기 안 맞아, 안 맞아.
뭐야?
어?
친애하는 아들의
아, 사랑하는 사랑하는 누구에게.
어.
아, 처음에 사랑하는 아내에게 이게 있었어.
어.
괜찮은 거지요.
어, 맞아, 맞아.
어떻게
지내?
는 거지요?
아닌데?
어떻게 지내?
어떻게 지내?
뭐 그랬을 수도 있고.
나 없다고 또 울고 그러진 않소.
안 써.
매일 꿈속에 찾아와 제잘되던 너.
매, 매.
그러니까 그런 식인 것 같아.
어, 매. 이걸 또 올린다?
확실해.
잠깐. 매혹 보라매
보라매.
러시아.
러시아.
러시아, 무리수.
그걸 하나씩 기억해야 될 것 같아. 자기 글자가 나오면 얘기해.
오케이, 오케이.
매혹.
나, 나는 그러면 나 러시아.
나 무리수.
나 보라매.
매혹.
가사, 가사.
형은 가사해요. 매혹.
보라매.
난 매혹.
사랑하는 누구였죠?
아내에게.
아내.
아내에게 괜찮은 거지요. 어떻게 지내? 나 없다고 또 울고 그러진 않니?
매일.
매, 매,
매 보라매 매 매.
나도 매. 매혹.
매일 일 꿈속에 찾아와 제잘되던
일. 꿈.
당신이었던 거.
당신.
당신. 당신.
다른 사람들 없어?
잠깐만, 이, 이 맨 앞에 뭐 했다고?
사랑하는 아내에게.
러시아.
오.
어.
어.
뭐 어떻게 됐지? 매일 꿈속에 찾아와 제잘되던
꿈속에 당신.
요즘은 왜?
요즘은 왜
보, 보, 보라매 보. 보이질 않는 거니.
거니?
보, 이. 이는 리 아니겠죠? 리?
어, 아니 아니. 혹시 혹, 매혹.
매혹 있어요.
혹시, 무슨
혹시 무,
러시아, 러시아.
무, 무리수, 무.
러시아, 러시아.
무, 무,
러시, 러시.
무,
무슨 일이라도
라, 보라매 라.
어.
생겼니?
내게 올
내게 올 수
수, 수, 무리수. 수, 수, 무리수.
없을 만큼 더 멀리
리.
리.
리
리.
아.
갔니?
네가 없이도
네가 없이도 나, 어?
나는
나는,
나는 잘 지내 보여.
보. 괜히
괜히 심술 친 거지?
심술 나
나서 장난친 거지
거겠지요. 뭐 이렇게 것 같아요.
겠지요.
비라 라 아니, 아니, 라가 뭐 어, 라도 내리면
라, 라, 라. 보라매 라. 네.
리. 무리수 리.
비라도 내리면 어?
뭐지?
구름 뒤에서
그 마지막 그 가사가 아니었던 것 같아. 마지막 한 줄은 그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마지막에 뭐였지? 잠깐만.
비라도 내리겠지.
끝났을 때 어떻게 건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당신을 사랑하는 김태임 박사 뭐 이런 거 아닐까?
아, 당신을 사랑하는 남편 김태임.
어?
어, 뭐 그런 거 그런 거 아닐까?
이었나?
당신 남편?
근데 태임이라고 나와요.
근데 러가 나와야 되는데.
남편.
러, 러 안 났어요?
러시아 할 때 러가 안 나왔어. 어.
러 한 번도 안 나왔어요?
뭐 그럴 수.
러.
당신을 러브하는 남편 김태임
뭐 이렇게
와,
아니었죠?
해서.
너무 옛날이라. 아.
당신을 사랑하는 남편 김태임이었던 것 같은데.
응.
마지막 검사 한번. 우리 한 글자 한 글자 천천히.
검사 한번 할게요. 사랑하는 아내에게 나 없다고 또 울고 그러진.
따고 또
어, 러, 러. 어, 러, 러. 러.
어, 너, 너 있네. 너 있네, 너 있네.
어 있네. 어.
오, 확인했다.
오.
어.
오.
네.
진짜 형 러, 러 얘기하니까 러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일 없었나, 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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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아.
찾아와. 어.
당신을
당신을
사랑하는
사랑하는
남편.
남편.
남편 김태임.
네, 임.
오케이.
가자. 가볼까?
난, 나는 잘 지내고 있어.
일단 우리 다 나오긴 한 거죠. 다. 매, 매혹하고 러시아 다 한 거지.
네.
하나씩은.
어.
네가 없이
오케이. 많이.
그치, 하나씩은 다 했지.
나는 보라매 다 썼고 매혹 다 썼죠, 형.
나 러시아 다 썼어.
러시아 다 썼고 무리수 다 썼고.
우리 다 썼어.
아, 맞는 것 같아.
다 썼어?
그건 맞는 것 같아.
누릅시다.
갈까?
자, 자 갑시다.
어, 가자. 수고했다.
어.
제발.
하나, 둘, 셋, 찔! 하나, 둘, 셋, 찔! 가자. 이제 가야 돼.
이게 안 맞으면 엉뚱한 데 가나?
네.
이게 안 맞으면 랜덤으로 간다고 했잖아요.
가야 돼, 가야 돼.
그치?
김태임 박사님 구해야 돼.
와! 어우, 진동.
아! 어, 다, 아, 다리, 어!